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 어민과 해녀들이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을 규탄하며 제주 앞바다에서 해상 시위를 벌였습니다. 원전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제주에서 해상 시위가 벌어진 것은 처음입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어선들이 잇따라 항을 빠져나갑니다. 해안선을 따라 어선 20여 척이 줄지어 이동합니다. 어선마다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비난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반대하는 제주 어민들이 도두항에서 탑동 앞바다까지 이동하며 해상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적극 철회하라!
첫 해상 시위를 벌인 도두 어촌계 어부와 해녀 150여 명은 일본 정부의 방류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와 제주자치도를 향해서는 피해보전 특별법 제정과 특별재난구역 지정 등 피해 대책 수립을 요구했습니다.
재앙입니다, 재앙. 핵에 오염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이거 우리가 이렇게 나설 게 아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나서야 될 때입니다.
또 우리 바다 지키기 검증 TF를 꾸린 정치권에 일본 대변국이냐며 비난하고 정부의 시찰단이 아닌 검증단을 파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촌계의 문제만이 아니죠. 이거는 해양이 살고 있는 해양 생물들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해녀들의 생계의 문제와 생명의 문제와 여러 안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 반대해야 된다.
더불어민주당 김한규 국회의원은 방사능 오염 피해를 어업재해에 포함하는 내용의 농어업 재해대책법 개정안을 국회에 발의한 상태입니다. 또 같은 당 송재호 의원은 약칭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특별법 발의를 준비 중인 가운데 국회 심사 과정에 제주 어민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반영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